여러분, 제가 드디어 1만이 됐잖아요.
여러분, 저 구독자 9,999명이에요. 한 명만 더 하면 이제 10,000명, 10,000명, 다섯 자릿수 한 명만 더 눌러줘. <laughs> 대박! 10,000명! 대박! 10,000명! 10,000명 됐어! 10,000명 기념 10,000칼로리 챌린지 하고 싶지만 그건 참을게요. 제가.
1만이 되면 뭐다? Q&A다. <laughs> 댓글에서도 요청 엄청 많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100kg Q&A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빼빼 유튜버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아침에 쟀을 때 103kg였습니다. 제가 진짜 많이 듣는 말은 말술 먹게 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유튜버에서는 놀랍게도 100kg로 안 보여요. 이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요. 저는 100kg가 맞는데 100kg를 엄청 막 이렇게 엄청 뚱뚱한 사람으로 생각하시는 건가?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 누군가한테 100kg를 말한 순간은 그냥 100kg가 넘었을 때예요. 제가 <laughs> 100kg가 넘고 그 다음에 물어본 누군가 있겠죠? 몸무게가 몇이냐? 그럼 그때 100kg라고 대답을 했을 것 같아요. 기억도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40kg 넘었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막 나 40kg 넘었어! 나 40kg 넘었어! 그런 순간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laughs> 저에게는 그런 순간이에요. 40kg 넘었을 때도 50kg 넘었을 때도 100kg가 넘었을 때도 똑같은 그냥 순간입니다. <laughs> 100kg를 뭐라고 생각하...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 또 장난쳐 맨날. 뭐 거짓말. <laughs> 또 웃긴다 웃겨. 그래서 제가 약간 좀 민망해요. <laughs> 나는 진짜 장난친 게 아니고 몸무게를 물어봐서 대답한 건데 <laughs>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아 그러면은 뭐 장난이었다고 얼버무려야 되나? 아니면 뭐 장단을 맞춰줘야 되는 건가? 아니면 진짜 맞는데요? 해서 분위기 막 싸하게 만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들어요. <laughs> 몸무게 속인 적 진짜 많죠. 몸무게 <laughs> 우리 할머니가 맨날 아유 저 어떡해 하면서 뭐, 너 진짜 몇 킬로 나가니? 물어보면은 저 항상 나 할머니 나 50kg 나가 이런 얘기. <laughs> 심하게 속이네. <laughs> 왜냐면은 몸무게를 속일 때는 아주 그냥 심하게 속여버려야 돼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렇게 속여버려야지. 100kg인데 막 아 나 막 98kg야 이러면 <gasps> 막 더 그 뒤에 들어야 되는 말이 많기 때문에 그냥 나 50kg야. 아, 왜 그래 걱정 마 이렇게.
아, 저 진짜 많이 먹는 편 아니에요. <laughs> 저 진짜 많이 먹는 편 아니에요. 제가 물론 어디 음식점 가면은 두세 개 시키는 거 좋아해요. 근데 그게 진짜 많이 먹고 싶어서가 아니고 그냥 여러 가지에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까? 이걸 먼저 먹고 이걸 먹으면 맛있을까? 이걸 먼저 먹고 이걸 먹으면 맛있을까? 그럼 그냥 호기심이 많은 친구. 1인분은 부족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자꾸 1인분 모자르지 않냐고 묻어보는데 <laughs> 1인분 전혀 모자라지 않고요. 1인분을 못 먹을 때도 많다는 거. 100kg라서 할 수 있는 게 의외로 많아요. 실생활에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게 많거든요. 저 학창 시절에는 애들이 이제 청소하고 쓰레기 봉투 눌러 담아야 될 때 그 애들이 어리고 막 키가 작고 막 그 몸질 작고 그러다 보면 이걸 잘 못 누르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제가 이렇게 저를 불러요. 오라고, 빼빼야 와봐 하면은 제가 그 위에 가가지고 다리로 빡 눌러주면은 진짜 쓰레기통 다 찼다고 선생님한테 바꿔달라고 말하러 가던 애가 다시 돌아온다니까요. 반절로 줄어들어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제가 이제 쓰레기통 약간 찼다 싶으면 이제 약간 그 눈치가 있으니까 그때 발로 쑥 눌러놓으면은 다른 동료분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시죠. 그리고 제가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laughs> 여행 다닐 때 캐리어 친구들이 뭐 많이 사가지고 캐리어가 빵빵해지잖아요. 그때 제가 캐리어 한번 빡 앉아주면은 다들 막 캐리어 바로 잠겨요. 안 잠길 것 같았던 것도 다 잠겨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그 공간에 과자 두세 개 더 담고 그런다고요. 아, 100kg라서 저 진짜 서운한 거 있어요. 사실 100kg라서 친구들이랑 택시 탈 때 가끔 4명이서 탈 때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는 한 명은 앞에 앉고 3명은 뒤에 앉아야 되는데 그 한 명 앞에 탄 한 명이 항상 제가 된다고요. 근데 그러면 저는 앞에 타고 3명 뒤에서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오손도손 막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만 앞에서 이렇게 멀뚱멀뚱 가는 게 소외감이 들 때가 있어요. 저도 한번 택시 탈 때 뒤에서 이렇게 친구들끼리 이렇게 끼어 앉고 싶어요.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laughs> 근데 친구들은 막, 야, 네가 진짜 100kg니까 앞에 타 이렇게 얘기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편하게 가, 편하게 <laughs> 이렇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빼빼가 이제 편하게 앞에 가고 우리가 낑겨 앉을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어떡해. 나도 낑겨 앉고 싶어 말할 수도 없고 모두에게 민폐고. <laughs> 아, 저는 상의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빅 사이즈 가서 제일 큰 걸 입는데요. 상의는 120 아니면 110 정도고 바지는 38인치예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저는 상하의가 제 몸무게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100kg가 됐다 하면은 100에서 110, 90kg 됐다 하면 99에서 100, 80kg 됐다 하면 88에서 99 이렇게 입어요.
살찌면 발 사이즈 엄청 커지죠. 저는 최소 245, 최대 260까지 그렇게 커져요. 그래서 발등에 살이 찌기 때문에 키도 막 달라진다고요. 키도 245일 때는 분명히 170.6이었는데 260일 때는 173.2였다.
키가 2cm 큰 거야?
<laughs> 그쵸? 살이 2cm가 큰 거죠. 살이 2cm가. 발등에 살이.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1, 2kg 빠져도 무슨 살 빠졌다는 얘기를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적어도 한 10kg 빠졌을 때, 어? 이게 살 빠진 것 같아가 아니에요. 어? 그러고 보니까, 어? 이렇게. 근데 20kg 뺐다. 그럴 때 이제, 살 빠진 것 같은데 뭔가? <laughs> 그런 얘기를 <laughs> 듣기 시작해. 20kg 뺐을 때. 근데 10kg 때는 자신감 있게 사람들이 살 빠진 것 같아 하는 사람은 없다. 그냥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어? 어?
좀 많이 빼야 되네, 그럼.
<laughs> 많이 빼야죠. 자기 몸무게에서 한 20%, 10%는 빼야 알아보나 봐요. 꿈의 몸무게! 자, 오늘은 이렇게 <laughs> 100kg Q&A를 해봤는데요. 댓글에 저희가 어디 사냐, 뭘 하는 사람이냐, 뭐 나이가 몇이냐, 뭐 얼굴 공개 안 할 거냐 이런 것들은 제가 아직 너무 초보 유튜브라서 약간 좀 부끄러워서 <laughs> 오늘은 그 대신 이제 100kg Q&A를 해봤는데요. 근데 제가 어느새 구독자 1만이 다 됐는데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이 <laughs> 제가 살면서 들었던 그 어떤 칭찬보다 많은 칭찬들을 지금 유튜브에서 듣고 뭐 재미있다, 사랑스럽다, 100kg 안 같아 보인다? <laughs> 저 이런 얘기는 진짜 <laughs> 들어본 역사가 별로 없는데, 네, 그런 거 너무 날씬해 보인다 이런 것들 너무 많이 듣고 있어서 요즘 진짜 하루하루 너무너무 재밌게 지내고 있고요. 앞으로도 좀 행복한 컨텐츠 많이 올려서 여러분도 행복하고 저도 행복한 그런 컨텐츠 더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2만 구독자 때 봬요.
유튜브 시작 때 난 믿지 않았지. 1만 구독자가 가능할 리가 아냐. 이제 보니 내가 틀렸네. 1만이 됐네. 구독자 선생님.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1만 명 선생님들. 대박! 만일명 만일명 다섯 자리 넘었어. 이렇게 빨리 랄랄라.